네, 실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더팰리스트데시앙 모형도에 있습니다. 맞죠?
네.
이거 몇 세대예요?
여기가 총 450세대입니다. 아파트 418세대와 오피스텔 32세대로 되어 있습니다.
450세대네요.
네네. 옛날 동부 정류장 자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.
동부 정류장 자리에 있는 아파트네요.
네, 네.
뭐 입주는 언제 하는 곳이에요?
10월 입주 예정입니다.
올해 10월.
네네.
평형 타입은 뭐뭐 있어요? 평형.
평형이 38평, 40평, 43평, 43평, 44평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
제일 작은 게 숫자로 뭐예요?
100여.
100, 38평.
네. 네.
얼마입니까?
분양가가 8억대인데요. 지금 10% 할인이 들어가서 7억 초반에서 7억 후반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아, 그러니까 10% 할인을 이번부터 하고 있네요.
네네.
할인을.
네.
좋아요.
여기는 풀옵션이 무상으로 9,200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아, 무상 옵션이 9,200만 원 상당이 되는 거예요.
네네.
그 분양가에 포함이 돼 있네요.
네네.
메리트가 있네요.
그렇죠. 저희는 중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된 신천동의 최고 위치에 입지한 더팰리스트 데시앙입니다. 희소 가치가 있는 신천동의 유일한 아파트입니다.
아, 좋아요. 그러니까 84가 없고 중대형으로만 구성이 돼 있네요.
그렇죠.
제일 작은 게 100타입.
네, 38평.
희소 가치가 있네요.
네.
좋습니다. 모형도를 보면은 초등학교가 진짜 바로 붙어 있네요.
네, 아파트에서 바로 나오시면 한 1, 2분 내에 걸을 수 있는 초품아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오, 완전히 조그마네.
네네.
학교가 진짜 가깝고.
네. 쭉 가시면 후신 내거리거든요.
예.
여긴 이마트도 있고 더팰리스트 데시앙은 SRT, KTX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.
여기로 가면 뭐가 나와요?
동대구역입니다. 이쪽으로.
동대구역도 걸어갈 수 있고.
네네. 신세계백화점 동대구역 이쪽으로.
학교 가깝고 위치가 좋네요.
네, 위치가 좋습니다.
실장님, 요 혹시 계약까지 했을 경우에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야 특별 혜택이 있어요?
네, 최미숙 실장을 꼭 찾아주세요.
최미숙 실장님, 여기는 이제 저희 커뮤니티네요.
네네. 네네.
어떻게 돼 있어요?
커뮤니티가요, 웬만한 건 다 있고요. 특이한 거는 이게 음악실하고 코인 세탁실, 그 다음에 사우나하고 탕까지, 샤워실까지 준비되어 있어요.
예. 아, 그러니까 사우나가 탕이 있어요.
네, 탕도 있습니다.
아, 탕도 있고 다목적실, 음악실도 있고 까지.
네네. 네네, 코인 세탁실.
아, 커뮤니티가 잘 돼 있네요.
네. 네. 그리고 여기 중대형 평형에 맞게 주차 대수가 1.62대 1이에요.
오,
광폭 주차를 할 수 있는 게 30%가.
주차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주차를 할 수 있네요.
네네.
그것도 광폭 주차장에. 115 타입 몇 평이에요?
43평이요.
얼마입니까?
7억 후반에서 8억 후반입니다.
그러니까 10% 할인한 금액이 그렇다는 거죠.
네네.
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을까요?
최미숙 실장을 꼭 찾아주세요.
입구부터 진짜 고급스럽다.
들어오시면 네, 이게 다 신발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진짜 대박입니다.
네.
백화점 같아요.
네, 거울도 굉장히 고급스럽죠. 그리고 현관 창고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
엔트리 룸 첫 번째 입구에 있고,
네. 중문도 또 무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중문 사면동입니까?
네. 네.
오, 좋네. 이것도 무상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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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시앙 바스로 이게 건식으로 되어 있어요.
오,
거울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요 밑에는 다 수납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러니까 건식이랑 습지 완전 분리해놓고 수납장은 화장실에까지도.
네네. 네, 주부님들이 보시면 엄청 좋아하세요.
첫 번째 방.
네, 첫 번째 방을 보시면 방도 굉장히 좀 넓죠.
넓어요, 넓어.
네, 그다음에 수납장도 이렇게 굉장히 깊은 서랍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좋아요. 그 공짜?
네, 이거 다 무상입니다.
네. 옆에도 이게 고급스러워요.
네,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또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고요.
오, 자녀 두 번째 방.
네네. 그리고 여기 방은 이제 방마다 강폭, 강마루가 깔려 있어요. 여기 보시면.
아, 그것도 다 무상.
네, 무상입니다. 그리고 복도 팬트리도 준비되어 있고요.
오, 넓어, 여기도.
네.
이것도 다 무상이잖아요, 선반 같은 거.
네네, 맞습니다. 시스템 가구까지 다 무상입니다.
거실, 와, 미쳤네요.
그쵸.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.
이게 몇 평이라고요?
여기 43평이에요. 그리고 저희가 전용률이 80%라서 서비스 면적이 굉장히 많이 드렸습니다.
그래서 이렇게 넓게 나오는 거죠.
네네.
층고도 뭐 창문이 무슨 방만합니다, <laughs> 저게.
<laughs>
아니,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멀어가지고 TV를 한 300인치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보시면 진짜 넓습니다. 그리고 이 타일도 한 칸이 얼마나 길어요, 이게 아트 월.
아트월, 네.
와, 이것도 엄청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.
네.
이게 다 무상이라는 거죠.
네.
에어컨은 몇 대 무상이에요, 여기?
여기 6대요.
아, 방마다 다 주네.
네. 거실에 2대가 있습니다.
아, 그렇네. 거실이 넓으니까.
네네. 거실.
이게 다 무상이고.
네.
와, 주방.
주방도 많이 넓죠.
6인 6 식탁 넣고도 양쪽으로 엄청 많이 남아요.
네네.
예.
그리고 여기는 주방 상판이 스페인산 대톤산이고요.
예.
여기 또 강폭.
그것도 유럽산이고.
네네, 유럽산이고. 이런 가구는 이태리산이에요.
오. 예.
모비클란이라고 굉장히 유명한 주방 업체입니다.
와.
이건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예요.
와, 대박이다, 진짜.
네. 그리고 창호도 보시면 주방 창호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진짜 잘 해놨네요, 내부를.
네.
그냥 완전히 유럽산으로 도배를 해놨네요.
네. 인덕션이라든가 오븐, 식기세척까지 다 무상입니다.
얼마예요, 이거 도대체?
9,200만 원의 상당의 무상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외제산이랑 막 좋은 걸로 진짜 도배를 해놨네.
네네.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인데요.
예.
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습니다.
넓네요. 예.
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게 실외기실이 여기 다용도실 옆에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안방에 소음이 없다는 겁니다.
좋아요. 아, 여기 또 팬트리 룸이 있네요.
네, 여기 주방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,
<laughs> 진짜 기가 막힌다. 진짜 방이 들어가 있네.
네, 엄청 크죠.
예, 지금 입구 쪽에 하고 주방까지 팬트리 룸만 3개.
네네.
엄청 잘 돼있어요, 수납이.
커튼 열어줘, 불 꺼줘가 다 되는 AI 아파트입니다.
음성으로 제어가 된다 이 말이에요.
네네.
음성 제어가 가능한 AI 아파트네요.
네네.
좋아요.
안방이 많이 크죠?
예. 와, 진짜 넓다.
네.
침대 큰 거 놓고도 남아도네, 공간이.
그렇죠.
예. 그리고 발코니도 뭐 솔직히 뭐 작은 방만 해요, 진짜. 물놀이나 뭐 테이블 까셔도 되고 활용하기 좋잖아요, 발코니가 넓으면.
네, 그렇죠.
예.
유리난간으로 다 돼 있습니다. 이 아파트.
이 아파트 다 유리난간이네.
네.
여기는 이제 파우더 룸.
네네.
와, 고급스러워.
여기, 네. 여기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다 수납 공간이고요.
네.
요 밑에도 다 수납입니다. 수납 공간 하실 수 있게 수납장을 다 넣어드렸어요.
네. 진짜 수납 특화네, 제대로.
네. 이 안방 욕실은 호텔처럼 아주 고급집니다.
진짜 고급스럽네요.
네네. 엄청 비싼 타일을 썼죠.
좋아요.
네.
비싼 타일까지.
네.
<gasps> 이건 뭡니까?
네. 여기는 네, 드레스룸인데
드레스룸 맞아요? 미쳤는데 이거? 이게 드레스룸이에요?
네네.
와.
근데 이거는 지금은 안 되고요. 기본이 이게 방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. 알파룸이.
아, 지금은 여기 방이 한 개 더 들어가는 거네.
네네.
기본이 방인 거네요.
네네.
공사를 하고 있으니까.
네. 다, 네, 선택이 안 됩니다.
선택이 안 되니까. 아, 그래도 어쨌든 방이 한 개 또 생기는 거잖아요, 여기에.
네, 이쪽은 드레스룸으로 돼 있고요. 이렇게 네, 이쪽 이렇게.
아, 그래도 이 드레스룸 해도 엄청나게 넓네요. 실장님, 혹시 계약까지 할 경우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나요?
네. 네, 최미숙 실장을 꼭 찾아주세요.
최미숙 실장님을 찾아서 혹시 계약까지 할 경우 특별 혜택이 있네요.
네네. 네.
좋습니다.